삼 절에 뭐랍니까? 사무엘이 뿔, 기름뿔에다가 예, 뿔을 갖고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. 이게 구약에는 기름, 왜냐하면 기름을 누구, 어느 사람만 받았죠? 왕, 제사장, 선지자만 받았어요. 이 기름 부음을 받는 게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성령을 지금 하나님이 얼마나 격상을 시켰느냐면 구약적으로 볼 때 우리 지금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마지막 때에 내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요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요 젊은이는 환상을 볼 것이요 남종과 여종에 내 영을 부어준다는 것은 구약으로 볼 때는 이, 이, 이 선포는 이런 혁명적인 얘기가 없어. 왜? 왕, 제사장, 선지자만 받는 걸 막 모든 백성들한테 막 부어준다는 거야. 어. 근데 지금 우리는 공짜로 그냥 받다 보니까 고마운 줄도 모르는 거야, 이게 지금. 예. 예. 근데 이